오늘 본문에 대한 묵상을 세 가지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이 상했다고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13절을 보면 대적자라고 불리는 무리들이 성전 건축을 굉장히 비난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까지 비난할까? 배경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에스라서 4장 1절부터 3절을 보면 대적자라고 불리는 그룹이 성전을 함께 짓자고 제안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절을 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이스라엘 사람들만 성전을 짓는 것이 고레스 왕의 칙령이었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이방인과 함께 짓는다면 종교적인 혼합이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이유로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적자들은 자신들이 거절을 당했다는 것 자체를 기분 나빠하며 그 이후부터 성전 짓는 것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에스라 4장 4절에 보면 1호부터 거절당한 그 이후부터 그 땅 백성이 건축을 방해하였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거절이 기분 나쁘고 마음이 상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감정적으로 비난하고 감정적으로 방해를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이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주변을 볼 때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감정적으로 말했더니 화합이 이루어지더라 하는 경우를 보셨습니까? 감정적으로 말했더니 감사함이 커지더라 이런 경우를 보셨습니까? 그런 경우는 없죠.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감정적으로 말하면 관계가 깨어지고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누군가를 비난하게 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뿐입니다. 살다가 보면 감정이 상하기도 하고요. 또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마음이 상하는 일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그 순간에 우리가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감정적으로 누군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그렇게 하지 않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분열이 아니라 어떻게든 화합하고 내가 한 번 더 오래 참는 사랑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사실과 추측을 세심하게 헤아리자는 구분하자는 것인데요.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12절에 보면 대적자들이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성읍을 건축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성읍이 패역하고 악하다는 것은 추측입니다. 그러니까 대적자라고 불리는 무리들은 사실과 추측을 섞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패턴이 15, 16절에도 나오는데요. 15절을 보면 이 성읍은 예로부터 반역하는 일을 행했다고 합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열왕기를 보면 이스라엘의 왕들이 정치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이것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16절에 이 성읍이 완성되면 왕의 영토가 없어질 것입니다 라는 것은 추측입니다. 과거에 반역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성읍이 완공되면 반역을 일으킬 것이고 왕의 영토가 없어질 것입니다 라는 건 추측이죠. 그러니까 대적자들의 화법은 사실과 추측을 섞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흔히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대구동신교회는 대형교회입니다. 이것을 부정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대형교회라는 것만으로 비난하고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형교회라는 건 사실이지만 대형교회니까 이럴 거다 저럴 거다 라고 추측하고 함부로 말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것이죠. 예전에 어느 날 저에게 친구가 전화가 한번 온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대형교회에서 사역하니까 편하지. 제가 할 말은 많았지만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다 힘들지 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대형교회라는 건 사실이지만 대형교회니까 편하겠지라는 건 추측이죠. 근데 그 추측을 사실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저 사람은 조용하니까 소심할 거야. 잘 웃는 거 보니까 그냥 고민이 없을 거야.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사람들은 사실과 추측을 섞어서 말을 너무너무 너무 많이 합니다. 그때 우리는 내 입장에서만 판단하거나 아니면 한쪽 얘기만 듣고 동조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만큼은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추측인지를 세심하게 헤아려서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휩쓸리지 않고 화합과 배려로 나아갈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반대에 부딪힐 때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자는 것입니다. 저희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24절에 나오는 것처럼 대적자들의 어떤 감정적인 반대, 이러한 반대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중단되게 됩니다. 좋은 의도에서 시작한 일도 중단되고요. 좋은 소명에서 시작한 일도 멈춰버리는 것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이 성전 공사가 멈춘 시간이 한 15년 정도가 됩니다. 그 이후에 15년이 지난 이후에 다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시작되고 결국에 완성이 됩니다. 우리가 짧게 봐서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반대가 있구나, 좋은 소명으로 시작했는데 멈췄구나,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그런 것 같은 순간에 우리가 좀 멀리 보고 결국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또 멈췄던 성전 공사도 다시 시작돼서 완공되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들도 멈춘 것 같을 때 우리가 인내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